이 남자는 겁도 없이 전기 울타리를 만졌다가 호되게 혼이 납니다. 그런데 새는 전기 울타리에 앉아도 왜 감전되지 않을까요? 마법 같은 이 현상, 사실은 우리 주변 모든 전기의 비밀을 푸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정답은 바로 전기 회로입니다. 전기는 출발해서 도착지인 땅까지 길이 완전히 연결된 닫힌 길로만 흐르기 때문입니다. 새는 전선 한 가닥만 건드렸을 뿐 땅으로 연결되는 길이 완성되지 않아 안전한 겁니다. 수만 볼트가 흐르는 고압선 위에서도 이 원리는 똑같습니다. 새는 공중에 떠 있지만 만약 사람이 땅에 발을 딛고 고압선을 만지면 우리 몸이 전기가 땅으로 흐르는 완벽한 다리가 되어버립니다. 끔찍한 사고로 이어지는 거죠. 이건 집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스위치가 켜지지 않은 회로는 닫히지 않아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위치가 들어오면 바로 닫힌 길이 생기면서 전기가 통하고 불이 켜지게 됩니다. 세탁기나 냉장고의 접지도 같은 원리입니다. 제품에 문제가 생겨 전기가 셀 때 그 전기가 사람에게 흐르기 전에 접지선을 통해 땅으로 안전하게 빠져나가도록 미리 길을 열어주는 거죠. 전기 울타리부터 접지까지 결국 모든 전기의 핵심은 연결입니다. 길이 완성되지 않으면 흐르지 않는다는 이 단순한 원칙이 세상을 움직이고 또 우리의 안전을 지킵니다.